어디서 나오신 누구신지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성분 에디터라는 뷰티 브랜드에서 나왔고요. 알고 계신가요?
아이, 솔직히 진짜로.
미국에서 잘 나.
네.
나한테 뭐라 그러냐면 미국에서 잘 나가요.
네. 뭐 아마존에서 많이 팔렸죠. 사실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입점을 해 있고 1위까지 할 정도로 네, 인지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제품을 꺼내야 되니까 잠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머.
그린 토마토 클렌징 오일이고요. 실크 펩타이드 리프팅 앰플입니다. 그리고 혹시 우르르 다 꺼내도 될까요? 저희가 진짜 제품을 너무 많이 준비를 해와가지고 사실
물을 다 꺼내주세요. 화장품 가게를 그대로 가져오신 것 같은데.
맞아요. 저희 그냥 자사몰을 그대로 들고 왔다.
가격은 저희가 9,700원인 거 알고 계시죠?
네네. 네네네.
네네.
그 앰플은 얼마예요?
원래는 75ml짜리가 지금 자사몰에서 6만 원대고요. 이 많은 제품들 모두 9,700원에 들고 왔습니다.
근데
진짜요?
네.
진짜요?
심지어 직원가보다 쌉니다, 이거. 저희 임직원몰보다.
그러니까 지금 저희 직원분들이 지금 이를 갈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이거 오픈되면은 여기서 구매를 하겠다고. <laughs> 네.
아, 자사몰에 안 들어가고 여기서 산다고?
네.
솔직히 나도.
맞습니다.
그럼 나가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거를 지금 즉석에서 뭐 발라볼까요?
진짜 좋아요.
얘가 이제 단 1회 사용만으로도 이제 효과가 있는 화잘먹 앰플이라 해서 화장하기 전에 요거 바르고 화장하면, 자 이제 바르기 전에 한번 저희가 이걸 모공을 한번 좀 클로즈업해서 찍어보고 그 다음에 제품을 바른 다음에 어떻게 바뀌는지.
네. 좋습니다.
엄청 이게 줌이 많이 되는 카메라더라고요. 오,
벌레 있어?
지금 보시면 약간 건조해서 피부도 좀 갈라지고
네.
우와, 진짜 건조해서 많이 있네, 이게.
얼룩덜룩하고. 네.
한번 쭉 하면 되죠?
네.
네, 쭉. 아, 네. 오.
이렇게. 네?
보통 이거 스포이드 이거 두 번씩 안 쓰지 않아요? 한 번.
한 번 정도로 끝나긴 하긴 해요.
두 번이나 갔어요,
네.
네.
지금.
바르시면서 제 느낌이 어떠신가요?
보드럽다, 뭔가.
어?
아, 그쵸.
뭔가.
네.
찍어드리겠습니다.
이게 설마 다를까, 이게.
진짜 잘 나왔다.
미리 사진 준비해 놓은 거 아니죠?
아니.
실시간입니다. 보시면은 확실히 좀 부드러워지고 갈라진 게 덜 보이시죠?
아, 그러네.
네.
이게 흰 그게 없네.
그렇죠.
근데 이게 지금 가격이 너무 다 좋은데 세트 구성 이런 게 있으면 더 사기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.
네, 네.
자, 그러면 저희가 19,700원 구성품을 한번 올려놔 볼 수 있을까요?
네,
19,700원에
뭐 준비해드릴게요.
좋습니다.
기대하겠습니다.
일단은 요 앰플을 이렇게 두 개를 하면은 19,400원인데 딱 300원만 더 추가를 하면은 아이크림까지.
오!
197에.
300원에 요거를 가져가는 거네요.
네.
박수! 이거는 빨리 도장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찍어야 돼.
박수. 좋아요.
그렇죠.